비트 주세요.
나는 안 따라갈 수 있어.
자전거, 유모차, 인력, 끝.
좀 기다리지.
사람, 사람이 있어서. 아, 고맙습니다. 저희가 마지막입니다. 어, 왜 이렇게 빨라? 산빠형 왜 이렇게 빨라요? 오, 진짜 미쳤나봐. 산빠형 막 뒷바퀴가 막 공중에 있어. 와, 바퀴가 땅에 안 붙어 있어. 바퀴가 공중에 있어 계속. 와우, 와우. 어, 지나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마지막 한 대 더 있습니다. 예! Wow, shit! Wow!
어, 깜짝 놀랐잖아.
Wow! 오, 완전 미친 속도야.